기다리는 거야.
먹고 싶나 보다.
아빠 오면 같이 짝짝짝짝 하고 먹자.
상에 올라가는 건 또 어떻게 알았을까?
그러니까.
다원아, 상에서 내려와. 상에 올라가는 거 아니야. 다원이 의자 있지?
아니 상에 올라가는 거 아니야.
다원이 의자로 내려가.
케이크 만지고 싶어서 올라온 것 같아.
다원아 여기로 와.
다원이 의자 어디야?
다원아, 다원아,
다원이 의자로 예쁘게 앉아. 응.
이리 와. 내려와.
되게 더운데 여보가 계속 올리니?
안, 안 건데 다운이가 아까 막 만졌던 것 같아.
다운이가
안 돼.
아 그래요?
눌러봤어.
똑 치네 집이.
안 돼.
여기 앉아서 짝짝짝짝 노래 부르자. 어우 예뻐. 아이 잘하네.
아 예뻐.
어이 예뻐라. 이렇게 예쁘네. 어, 협조적이네. 고마워.
웬일이야 다운이.
아이 착해.
아이 착하다. 봐봐. 어, 짝짝짝짝.
음, 박수 치려고 그런다 벌써. 다원이 생일이야?
음, 다원이 생일이야.
다원이 생일이야?
할머니 생일이야.
다원이 생일.
할머니. 다원이 아니고 할머니.
다, 다원이 생일 때 했어 안 했어?
했어요.
불 켰어 안 켰어? 불 안 켰지?
했어요.
뭐야?
응?
했어요.
다음에 또 놀자.
이건 할머니가 하는 거지, 나은아. 다원이는 좀 기다려주자.
다원아 빨리 해야 되겠다.
여보 됐어?
음, 박수 치는 거 봐.
어머.
음, 벌써 박수 친다.
음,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빨리.
나 해야 되겠다.
다원이 빨리 하자.
민영 씨 이거 좀 해줄 수 있어요?
네, 저 그냥 제 라이터 할게요.
아, 라이터 있어요.
지금 켜?
아, 해 상관없어.
불이다, 다원아, 불이다.
이거 뭐, 우와,
다원이
우와.
우와, 우와.
불이다. 다원이 호 벌자.
불, 불 꺼줘.
이야. 아, 그래, 내가 끌게.
라이터가 너무 세서 툭 떨어진다.
자,
와.
아이고.
자, 노래 부르고 이제 할까?
다운아, 노래 부를까?
응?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다운이 신기하다
사랑하는 할머니.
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다원이 이거 박수,
다니 박수!
다원이도 박수!
박수.
다운이 박수.
축하합니다. 박수.
지 생일인 줄 아나 봐.
다운이가 주인공이야?
하나, 호.
이거 불자.
다운이가 불어.
호 불자.
호.
호 불어, 불어.
호.
이렇게 불어, 불어.
<laughs> 안 움직이는데?
한숨 쉬지 말고 불어,
어, 짝짝짝.
아, 뜨거.
어.
불어. 이렇게 불어. 이렇게 불어.
호.
불어봐.
엄- 엄마 불어 그냥.
손댈 것 같아.
야, 다운이 이제 불어.
응, 손댈 것 같아.
불어.
엄마 불어 그냥.
포해.
손댈 것 같아.
불어. 불어. 얼른. 해.
할 줄 몰라 아직 얘 바람 불 줄 몰라.
해.
어이, 잘했다. 아,
옳지 옳지 잘했다 다운아.
아이고, 끝났다.
다운이도 박수.
끝.
다운이 박수.
어 이거 손대면 위험해.
끝.
아 케이크 먹고 싶어?
다운이 요거 먹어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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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다운아. 요거 먹어봐. 블루베리 왜 안 먹어? 블루베리.
아니야 아니야 다운아 이거 뒤지야 이건.
다운이 블루베리 왜 안 먹어, 이거? 먹나, 안 먹나? 다운이 이거.
잘 먹네.
음, 옳지.
왜 표정 왜 이래 다운이?
아니 맛있어 지금.
진실의 미간이야?
아니 맛있어?
씁쓸해?
더 줘.
음, 마음에 들어? 그럼 주세요 하는 거야, 다운이.
어, 더 줘. 다운아 주세요 해 주세요.
주세요. 다운이 접시에 주세요. 먹고 싶으면 주세요 하는 거야.
아, 음, 옳지. 아, 잘 먹는다. 블루베리.
엄청 좋아해 블루베리.
어?
안 먹을 것 같은데.
어, 미안해. 미안해.
아니 블루베리 진짜 좋아해.
너 엄청 징그리는데?
쉬어도 잘 먹네.
쉬어서. 지금도 좋아하는지 모르겠다. 나이들 옛날에 완전 애기 때는 더 좋아했는데.
어유 좋아하지. 지금도 좋아할걸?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근데 사과는 안 먹고 얘는 먹자.
음. 이거 해줄게, 할머니가 해줄게.
아빠랑 민영이 케이크 먹을래?
옳지. 반 조각씩 줘. 먹으라고.
조금씩이라도 잘라드리자.
다운이 맛있어?
엄마는 한 입만 맛봐 그러면.
한 입은 너무 가, 야박하다.
엄마 몸이 안 좋으니까.
그래도 한, 한 입은 세 입.
알았어.
먹어. 하나는 먹어도 돼, 해줄게.
아 맛있네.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이게 미, 미간 찌푸리고 있는데 계속?
자. 음, 야, 야, 야.
엄마 커피 다 먹었어?
음.
아.
야, 얘 케이크 잘 먹는다.
엄청 좋아한다니까?
이거 블루베리 잘 먹는다.
아니 맛있어?
다운아, 이것도 먹는 거다.
아 그건 안 되지.
아니 그건 주지 마 엄마 그건 주지 마 그건 주지 마 그건 주지 마.
그건 안 되지.
초콜릿은 안 줘요.
응 그건 주지 마.
초콜릿이랑 크림은 안 줘요, 지금.
이것도 먹는 거다.
내가 안 먹는 케이크 잘라.
엄마도 그거 먹으면 안 돼.
다운아, 그래라. 음.
엄마도 먹으면 안 되는 거야.
꿀렁꿀렁한 소리를 내지?
당 떨어지면 하나 먹어야 되는 거야. 자.
내가 자를까?
어, 이제
나 쳐다보고 있어.
나 완전 조그맣게 잘래.
왜 자꾸 딸꾹질 하듯이?
왜 줄게.
다원이?
다운이 그래도 방금 두 번이나 꼈는데?
취한 거 아니야?
그런가?
아빠 케이크 먹어.
얘 봐.
아빠 이거 먹어?
블루베리 잘 먹는다, 야. 블루베리는 애기 줘라, 다.
나 완전 조그맣게 먹게. 내가 잘릴까 내가?
블루베리는 다 애기 줘라. 우리 다원이 줘라.
다운이 빵은 못 먹나 위에?
어,
망도 잘 먹더라.
턱받이 하고 먹어야지.
빵 환장 환장하고 먹지.
그러니까 크림 없는 부분만.
케이크 먹을 거야? 그럼 턱받이 하고 먹자.
크림 뭐 나 안 먹어도 되잖아 그냥.
안 해?
아니 아니 다운이 다운이.
이거 안 하면 못 먹는데.
아 크림 갈라주지 우리가.
어, 하고 먹어야지.
아 여기 빵 부분만 밑에?
하자 우리 다원이.
옷에 흘려 다.
착하다.
다운아 그거 안 하면 안 줘.
아유 착하다.
그거랑 너 거다.
어.
할머니가 해줄게. 저거 해. 이거 해. 옳지.
할머니가 해준다. 아이 잘했다. 어 하자.
옳지 옳지.
아 답답해. 어 답답해.
싫, 왜 싫다 그러지?
하고 먹어야지.
답답하게.
다원아 이거 안 하면 케이크는 못 먹어. 케이크 먹을 거면 이거 해야지.
옳지.
그치?
다운이 이거 줄게. 할머니가 이거 줄게. 얼른 해. 응. 해. 얼른.
다은이 혼자 할 거야?
하자. 이거 먹자 우리 다운이. 이거 이렇게 먹어야지. 이거 해 얼른. 이거 해줄게.